안녕하세요. 강화도 우주부동산입니다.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곳은 양도면 삼흥리에 있는 이 토지인데요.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인 토지이고 총 752평이어서 아주 넓은 토지입니다. 지금 제가 딱 토지 중간에 이렇게 서 있는데 비닐하우스를 기준으로 좌우에 토지가 있어요. 먼저 왼쪽 면부터 보여드리면 왼쪽은 마을 도로에 접해져 있고 저쪽 방향으로 구거가 나 있고요. 그리고 비닐하우스 오른쪽을 이렇게 비춰드리면 비닐하우스보다 약간 더 낮게 이렇게 토목을 해두셨는데 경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. 지금 여기 올라온 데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이 조금 높이가 다른데 더 낮은 쪽이 본 토지의 경계이고요. 경계의 끝쪽은 저기 나무가 몇 채 심어져 있는데 저쪽이 경계의 끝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저기 갈대처럼 좀 올라와 있는 부분이 경계의 끝입니다. 752평에 평당 65만 원인 토지이고요. 평당 65만 원으로 계산을 했을 때 4억 9천만 원입니다. 너무 넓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주말 주택을 하기에도 딱 좋은 위치이고 주말 농장 짓기에도 딱 좋은 위치예요. 이렇게 마을 전경을 보여드리면 산자락이 아늑하게 품고 있는 토지이고요. 드문드문 주택들이 있고 한적한 마을이어서 힐링하기에 최적화된 위치에 있는 곳입니다. 건축업자분들이 구매를 하셔서 전원주택 지으셔서 분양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큰 토지에 컨테이너나 체류형 쉼터 가져다 두시고 주말 농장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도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곳 양도면 삼흥리 계획관리지역 전인 토지이고요. 평당 65만 원이고 752평 총 4억 9천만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화도 우주부동산이었습니다.